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이게 원래 스페인에서 처음으로 어, 나온 작품이고요. 어, 센티멘탈이라는 작품이고 어, 한 삼 년 전에 제안을 받았었어요. 어, 그래서 원작을 이제 시나리오 읽기 전에 어, 원작을 읽었었죠. 아, 원작을 봤죠, 영화를. 어, 영화를 봤는데 어, 굉장히 굉장히 재밌었어요. 너무 흥미로웠고 어, 또 한 공간에서 이루어진 이 이야기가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다채로운 느낌이 들었었어요. 근데 그것은 물론 이제 캐릭터들이 어, 그 지루함을 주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매력적이고 또 그들이 이야기를 나누는 그 상황들이 너무나 몰입감이 있기 때문에 어, 전혀 한 공간에서 이루어진 것을 못 느낄 정도로 네, 굉장히 재밌게 봤었고 어, 스페인 원작보다는 이 윗집 사람들이 훨씬 더 어, 뭐라 그럴까 좀, 좀 더 다채롭게 이제 구성을 했어요. 시나리오 작업을 할 때. 어, 뭐 요가 장면이라든지 요리하는 장면이라든지.
어마어마한 장면이 나옵니다, 여러분.
네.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은 이제 시나리오 작업을 하면서 새롭게 이제 넣었던 부분이고, 어, 그러니까 영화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번역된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, 어, 굉장히 이야기의 확장성과 캐릭터의 확장성에 대한 그러한 포텐셜을 느껴서 어, 잘하면 굉장히 재미있는 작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어, 생각이 들었었죠. 그래서 어, 이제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네, 준비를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
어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지금 하정우 감독님이 그 개그와 유머에 지금 자신이 많이 좀 올라오셔가지고 이 영화에 정말 듬뿍 담겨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어, 맞아요. 그게 벌써 십칠 년 언제적이었죠? 몇 년도? 십이 년도면
이천십이 년, 십삼 년 전. <laughs> 띠가 한 번 돌고 또 한, 한 해가 더 지나는 거죠.
너무 오래됐어요. 아, 그땐 진짜 어렸던 것 같아요.
<laughs>
저도 이제 오빠도 많이 이제 어렸고, 어, 그때는 그걸 촬영하면서, 어, 그 남녀의 어떤 날이 굉장히 서 있는 얘기였어서 막, 음, 그때 촬영하면서 남자는 이렇구나, 여자는 이렇구나, 이 어떤 연애할 때 그, 그 심리라는 게 굉장히 다르다는 생각을 했었고, 음, 이번에 이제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서 감독님으로 뵀는데 그냥 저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.
네네.
그때보다 훨씬 더 좋아진 발전된 연기를 오빠에게 꼭, 어, 선사해줘야지.
선사하리라. <laughs>
감독님으로서 만족하고도 남을 어떤 발전된 연기를 보여주는 것이 그냥 개인적으로 마음에 갖고 있던 고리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근데 어제 저한테 진심으로 터놓으시더라고요. 너무 멋진 연기 <laughs> 칭찬한다고. 그래서 어제 술 취하신 김에 칭찬을 엄청 받고 기분이 너무 좋았고 오랫동안 간직하겠다 그 얘기를 했었어요.
아. <laughs>
근데 즐거운 경험이었고 감독님으로 만나면서도 또 배우로 만나는 두 가지 경험을 다 해서 다채로웠어요. 그쵸? 네.
가장 재밌는 장면은 진짜 너무 많아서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영화 초반에 김 선생이 등장하는 장면과 우리 김 선생과 우리 이 와이프가 방 안에서 나누는 대화들, 그게 이제 우리 하정우 감독님이자 그 선배님이 배우로서 이 최근에 보여드리지 않았던 정말 장난꾸러기 같은 그런 선배님의 새로운 모습을 좀 볼 수 있어서 저는 그 장면, 등장하는 장면과 방 안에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우리 영화의 어떤 어, 초반부의 재미를 담당하지 않았나.
음.
그리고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하정우 감독님이자 배우님께서 이 설정하고 나오신 이 모습이, 외모가 네, 저는 정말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.
코스, 코스요? 네. 약간 뭐 산토스나 뭐 이런 같은 느낌.
네, 한국 사람 같지 않은 정말 그 정, 어디서 왔다, 어디서 온 캐릭터지라는 것을 너무나 잘 표현한 모습인 것 같아서, 그래서 그 등장하는 모습에서 딱 이미 아, 심상치 않은 사람이구나가 느껴지기 때문에.
네. <laughs> 네. 네. 네, 저기 영화의전당 뒤쪽으로 또 앉아 계시는 관객분들도 계시네요. 네. <laughs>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죠. 네.